자, 오랜만에 촬영을 합니다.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도 당분간 한 두 달 넘게 강의를 안 하고 이제 조금씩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는 어떤 걸 잠깐 얘기를 드릴 거냐면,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가 도대체 뭐냐, 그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릴게요. 그거를 정의를 하면 여러분들이 자기 개발을 하거나, 대부분 이제 많이 하는 게 이제 학원을 다니거나 혹은 뭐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자신들이 하고 있는 게 올바르냐 올바르지 않냐, 그걸 좀 정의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제가 매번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무엇이 되고 싶냐를 먼저 찾지 말고 어느 회사를 가고 싶냐를 먼저 정의하는 게 좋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현실적이라는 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무슨 전문가가 될 거야. 나는 뭐가 될 거야. 근데 실력적으로 그런 게 됐다고 가정을 하고, 그 사람이 능력적으로는 된다 이거죠. 근데 입사가 안 돼. 그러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런 뭐 어떤 게 되고 싶다를 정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뭐 나는 무슨 전문가가 될 거야, 보안 전문가가 될 거야, 뭐 요즘은 데이터 과학자가 될 거야, 뭐 좋다 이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보안 전문가라고 하면 그 보안 전문가를 뽑는 회사가 뭐를 원하는지 그걸 알아야지만 내가 그거에 맞춰서 할 수가 있죠. 왜냐면 실력은 사실은 입사하고 키우는 게 맞는 거예요. 뭐 완벽히 어떻게 준비합니까? 그죠? 프로젝트라는 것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때로는 노가다도 해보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커나가고 자기 주관이 생기는 거지, 아무리 우수한 강사를 만났다고 해서 갑자기 실력이 없던 사람이 아주 우수한, 그게 된다? 그러면 너무 쉽죠, 세상이. 그래서 정보 보안이든 데이터 과학자든 뭐든, 결과적으로는 내가 가고자 하는 기업에서 원하는 게 뭐냐, 그거를 정의를 해야 돼요. 특히 <clears throat> 데이터 쪽에 요즘 막연하게 뭐 나는 데이터 과학자가 될 거야, 비즈니스 분석자가 될 거야, 다 좋다 이거죠. 그 방향이 틀렸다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맞아요. 맞는데 기업이 원하는 사람이 도대체 뭐냐, 그럼 그 조건은 만족해 줘야 될 거잖아요. 그죠? 실력은 일단 실력이지만 <coughs> 그러면 기업마다 조금 많이 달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석사 이상을 원하는 거냐, 그럼 석사만 하면 다 해결이 되는 거냐. 석사는 누구나 합니다. 왜?
뭐 간단히 얘기하면 돈만 있으면 하는 거 아니에요? 학교의 이름이 좀 다를 수는 있어도 결과적으로 학교의 이름이 하늘, 석사에서 하늘과 땅 차이의 그 갭을 발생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좀 아주대에서 석사를 하나, 뭐 연대에서 석사를 하나, 석사는 석사입니다. 뭐 연대는 아주 우수하고 아주대는 형편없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석사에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석사라는 거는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미래의 길이라는 거죠. 데이터 과학자에선. 그죠? 근데 미래의 길인데 결과적으로 나의 경쟁자는 다 같이 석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다 석사를 한 사람끼리의 경쟁이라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뭐가 있는 겁니까? 차별화가? 그래서 기업을 정확하게 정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정보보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느 회사에 가고 싶냐? 그걸 분명히 해야 돼요. 그걸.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사이트를 하나 이렇게 찾았는데, 이거는 이제 정보보안 쪽에 그 지란지교라는 회사입니다. 물론 이 회사는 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 다녀본 적도 없고 여기에 있었던 사람들과 뭐 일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또 하나 이 회사를 뭐 이 회사가 나쁘다? 아니에요. 모르는데 어떻게 나쁘다고 얘기합니까? 그죠? 그런 거 몰라요. 근데 어떤 거를 원하는지, 이 회사는 어떤 거를 아마 원할 거야. 어떤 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아쉬워할 거야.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해서 그냥 예제를 한 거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보안 쪽에는 좀 유명한 회사죠. 그죠? 보안 쪽에는. 자, 한번 볼게요. 뭐 인재 채용 이렇게 있는데요. 뭐 인재 채용을 뭐 이걸 보려고 한 건 아니고, 뭐 서류 전형 면접 뭐 이런 게 있다. 뭐 이런 상이 있다. 좋다 이거죠. 자, 근데 뭐 이거 들어가야지 의미가 있는 거지 뭐 아직 들어가지도 못했는데, 그죠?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 쭉 보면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봐보세요. 무슨 일을. 프로덕트, 그죠? 프로덕트. 뭐 IR은 의미가 없는 거고, 우리한테는. 자, 프로덕트를 보면, 자, 메일 보안, 그 다음에 블록체인. 아, 블록체인도 있네요, 여기는. 저 몰랐어요. 그 다음에 컨텐츠 악성 코드 무해화. 그 다음에 뭐 메일 보안, 문서 보안, 모바일 보안. 그 다음에 뭐 텍스트 SDK. 아마 이건 주력이 아니지 않나 싶어요. 자, 근데 큰 틀을 봤을 때 문서 중앙화, 그죠? 문서 중앙화 클라우드. 그러면 파일 전송 시 결제, 개인정보 문서 중앙화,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거 볼까요? 자, 미리 얘기하지만 처음 보는 겁니다. 이 사이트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업무 데이터의 중앙 집중화로 보안의 효율을 강화한다. 그러면 기업 내부에서 쓰는 어떤 문서들, 그죠? 문서들을 서버 하나에다가 이렇게 뭔가 저장해 두고 이걸 강화한다. 그럼 여기에 백업도 있겠네요. 그죠? 당연히. 자, 그래서 외부 보안의 가파른 위험이 증가했대요. 그래서 랜섬웨어 등이 증가했대. 내부자에 의한 정보 유출이 심각했고, compliance, 이건 법률적인 거니까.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회사에서 이 솔루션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품으로 소개를 하겠죠. 외부 보안에 따른 가파른 증가라고 했는데 랜섬웨어가 전년도 대비, 그죠? 이렇게 많이 증가했다. 그죠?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증가를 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에서 사람들한테 말하고 싶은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1번은 저 문서 중앙화를 어떻게 만들었을까? 그거를 디자인해 보는 거예요. 그거를. 포트폴리오는 바로 그게 포트폴리오예요. 그냥 적을 알고 그냥 적에 맞는 코드에 맞춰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예가 랜섬웨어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문서 중앙화에 그러면 랜섬웨어를 어떻게 탐지할 수 있냐? 즉 예를 들어서 백신이 있어도 탐지가 안 되니까 이런 게 필요하겠죠. 그죠? 랜섬웨어 들어오면 뭐예요? 뭐 백신이 다 잡아내면야 뭐 들어오든 말든 그게 무슨 관계입니까? 백신이 다 차단할 건데. 그럼 문서 중앙화 같은 거 필요 없겠죠. 그죠? 근데 결론은 이 말은 백신이 100%는 못한다 라는 거를 그냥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가 있는 거고, 문서들이 다 암호화돼 버리면, 그죠? 암호화돼 버리면, 그죠? 이게 이제 랜섬웨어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막겠다. 그럼 이걸 막는 방법이 개인들이 어떤 문서들을 이렇게 만드는데 개인 PC를 그린 거예요. 중앙에 스토리지를 하나 두고 그거를 여기 중앙에서 보관한다. 그러면 우리가 그냥 생각해 봤을 때 중앙도 랜섬웨어가 걸리면 어떡합니까? 뭐 맞죠? 그럴 때를 대비해서 안 봐도 비디오인 거죠. 백업해 두겠죠. 그죠? 당연히. 그죠? 이 백업은 보호 영역으로 이렇게 둔 다음에 이제 함부로 접근 못하게, 뭐 관리자만 접근한다거나 특정인 사람만 접근할 수 있게 두거나, 백업을 2중 3중 하거나, 물리적으로 분리된 공간에 저장을 하거나, 서버 하나에 파티션을 나눠서 완전히 별도로 저장하거나, 아니면 기존의 운영체제가 아니라 뭔가 다른 OS를 깔아서 기존 애플리케이션들이 못 들어가게 하거나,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상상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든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보안기사를 공부한 사람은 보안기사 백업에 그런 게 있잖아요. 풀 백업, 차등 백업, 증분 백업 있죠. 그럼 그 백업의 조건이 여기에 들어오고, 또 하나 백업을 할 때 보안기사 기출문제에 뭐가 있었습니까? 13회인가 14회 필기에 있었는데 crontab에서 백업을 등록하는 예제가 문제가 나왔어요. 데이트 넣고 시분초 이렇게 해서 파일을 만드는 거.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뭐 차등 백업을 할 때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겠죠. 결론은 파일을 백업하는 거니까. 또 하나 이 문서는 누가 만들었어? 그죠? 이 문서는 언제 만들어졌어? 누가 다운로드 받았어? 뭐 이런 정보 필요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안 봐도 DB가 있는 거죠. 그 DB가 MySQL이건 그 DB가 오라클이건 그건 몰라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는 공짜 프로그램 쓰겠죠? 그죠? 예, 저라도 공짜 프로그램 씁니다. 그러면 이거는 오픈 소스 소프트웨어의 데이터베이스가 있겠죠. 그게 뭐 MySQL이 됐든 PostgreSQL이 됐든, 그죠? 뭐 어떤 vendor의 그 DBMS를 쓰건 말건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사용법은 똑같으니까. 그죠? DB별로. 그래서 아, 이렇게 돼 있지 않을까라는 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 글을 읽어보는 거예요. 내부자에 의한 정보 유출이 80%다. 그러면 내부자가 이 문서를 갔다? 이 문서를 읽었다? 이 문서를 다운로드 받았다? 히스토리 관리 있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웹 화면에서 다운로드 받고 싶은 문서를 뭔가 클릭을 해서 저장하는, 그죠? PC로 내리는 그런 게 있겠죠. 조금 의문이 되는 건, 여기에 문서가 이렇게 내려왔다면 이게 스트리밍 형태로 내려왔건 복사 형태로 내려왔건 다운로드, 복사가 다운로드예요. 다운로드 형태로 내려왔건 내려왔다면 만약에 여기 USB가 된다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나갈 때 이게 가능하냐? 안 가능하겠죠? 그죠? 왜? 이게 가능하려면 전제가 있는 거예요. 여기 통제에서, 그죠? 뭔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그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뭐 DLP 같은, 그죠? USB 차단하는 거, 그런 기능이 있어야지 얘기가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이거는 될 수 있겠죠. 어떤 문서를 다운로드 받았는데 이게 외부에서 유출이 떴어. 그러면 누가 언제 받았다, 뭐 이런 거의 히스토리가 가능하니까 내부자에 의한 정보 유출을 막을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 저도 이게 보는 거에 다르니까요. 예, 다른 거 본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이 기업에서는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 기능은 다 만들어져 있고 구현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파일이 있는데 백신이 100% 탐지를 못하니까, 그죠? 파일이 있는데 이게 이 파일이 랜섬웨어에 걸렸어? 안 걸렸어? 이거를 식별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죠? 아니 근데 사실 이 말 굉장히 말은 맞는 것 같지만 현실적으로 말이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백신도 100% 못 잡는 게 랜섬웨어라고 그래놓고 파일을 갖고 랜섬웨어 걸렸어? 안 걸렸어? 이걸 식별한다? 그러면 백신을 만들죠. 맞죠? 제 얘기는 사실 그건 아닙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파일을 가지고 랜섬웨어가 걸렸어? 안 걸렸어의 관점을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되게요? 암호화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그죠? 랜섬웨어에 걸리면 암호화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랜섬웨어가 되면. 그러면 이 암호화는 문서를 여기에서 중앙에서 암호화 기능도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그죠? DRM 형태가 됐든 뭐가 됐든. 그러면 이 문서를 암호화했는데 이건 우리가 암호화한 거야? 우리가 하지 않은 암호화야? 이런 것들. 그러면 문서가 암호화됐다, 암호화되지 않았다라는 걸 어떻게 식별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그런 기능을 좀 이렇게 제안을 해서 뭐 면접이 되든 뭐가 되든 그런 거를 내가 포트폴리오로 만들면 조금 해볼만 할 것 같죠? 그죠? 뭐 경력이든 아니든 그런 거를 해줄 수 있다면 이쪽이 좀 아쉬워할 것 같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라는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문서가 암호화됐다 안 됐다라는 거는 사실은 엔트로피라는 거에 영향이 있어요. 이 엔트로피가 그냥 이렇게 생각해요. 쉽게 뭉쳐있는 거. 우리가 보통 이건 IoT 보안에 많이 나오는데, 그 펌웨어 덤프 떠갖고 해킹할 때 많이 나오는데, 파일 시스템의 위치를 딱 잡을 때 엔트로피 분석을 하면 여기에서 데이터가 이렇게 뭉쳐있는 것들이 있어요. 뭔가 색깔이 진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거기에서 파일 시스템의 시작의 주소를 유추해서 그 파일 시스템을 빼내는 형태로 접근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엔트로피가 크고 엔트로피가 높게 나오고 암호화는 뭐예요? 1과 0이 균등하게 분포돼야 되죠. 아, 이건 암호화의 전제 조건입니다. 1과 0이 치우침이 없어야 된다. 그죠? 그러면 엔트로피가 커야 되고, 바이트가 균등하게 분포되는 특징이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암호화된 파일은 엔트로피가 높고요, 바이트가 균등하게 분포가 돼요. 이걸 가지고 암호화 됐다 안 됐다라는 걸 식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뭘 하냐면, 이거는 이제 딥러닝에 나오는 건데, CNN 기법을 써서, CNN 기법이라는 게 결론은 뭡니까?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냥 파이썬의 어떤 함수를 쓰겠죠. 그런데 요 입력값을 조정을 해야 되는 역할이 있겠죠. 그래서 이게 암호화 됐다 안 됐다를 분류하는 모델을 만약에 만들 수 있다면 여기가 아쉬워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이 어쩌면 제가 이거 상상한 이 문서 암호화의 구조가 어쩌면 틀릴 수도 있어요. 말이 안 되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얘기하는 건 상대방이 아쉬워하는 걸 들고 가라는 거죠. 그럼 나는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건 어떻게 알았을까요? 저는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간단합니다. 랜섬웨어에 관련된 잡지나 랜섬웨어 관련된 논문이나, 이거 사실 논문에 나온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누가 썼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최근에 읽은 논문 중에 하나가 딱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랜섬웨어를 탐지할 수 있다. 그래서 해봤더니 거의 100%에 가까운 분류율이 나왔다. 뭐 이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내용을 아는 거지. 가만히 있어서 저 사람은 기술사니까 알아? 아유, 그럼 좋죠. <laughs> 그런 건 없습니다. 저도 논문을 보고 보안 관련 잡지를 보고 그런 걸 유심히 봐서 이걸 안 것뿐이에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걸 해서, 자, 우리가 문서 중앙화에서 문서를 이렇게 업로드할 때 우리 솔루션 형태의 암호화가 아니라 다른 형태로, 그죠? 다른 모든, 우리 게 아닌 모든 것, 그거를 탐지를 해서 암호화된, 즉 랜섬웨어가 걸린 파일이 업로드 되지 못한 기능을 나는 연구해 봤다. 그래서 이런 거를 생각해 봤고, 이런 거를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안 해도 좋아. 구현까지 안 해도, 구현까지 하면 감사한 거죠. <laughs> 그죠? 구현까지, 아니, 모셔갈걸요? 구현까지 안 해갖고 오면. 자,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면, 내가 여기에서 당신네들 그 솔루션들, 그죠? 지란지교의 솔루션들은 이런 게 문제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거 더 넣어야 된다. 그래서 나는 이런 걸 넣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준비해갖고 이런 거를 이렇게 개발하면 되지 않을까? 관련 책과 논문을 이런 걸 읽었고. 그러면요, 면접에서 절대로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런 그 지란지교 같은 회사에서는 제 생각엔 절대로 떨어질 수 없어요. 단 한 명도 그런 사람이 없었겠죠. 끼케야 모의해킹 보고서 웹사이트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모의해킹 됩니다. 이 회사 모의해킹 갖고 먹고 삽니까? 분위기 봐보세요. 모의해킹 얘기는 나오지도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 코드도 안 맞는 걸 갖고 가면 안 되겠죠. 그리고 99.9%가 다 뭡니까? 포트폴리오라는 게 모의해킹 보고서 아닙니까? 결론은 남들과 똑같으면 원래 그런 거잖아요. 잘 되는 사람은 소수이고 안 되는 사람은 다수예요. 그럼 남들과 똑같이 가면 그냥 똑같이 망하는 겁니다. 그냥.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쭉 뭐 나머지 이거 저 처음에 특장점 뭐 이렇게 했어요. 강제 이관도 되고 문서 보안, 뭐 넘버원, 태그 및 문서 검색. 아, 검색 서비스도 있네요. 그죠? 검색 서비스가 있으니까 문서가 너무 많으면 어떤 키워드를 딱 넣으면 탁 찾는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이 검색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아, 텍스트 마이닝에 뭐 예를 들어서 텍스트 마이닝이 아니라 Elasticsearch가 검색 엔진이거든요. Elasticsearch나 구글의 맵과 reduce, Hadoop에서 나오는 맵과 reduce를 응용하는 방법. 혹시 그걸 썼나? 그건 모르겠습니다. 본 적이 없으니까. 아니면 단순 검색했나? 그죠? 모르죠. 그리고 여기 DB를, 지란지교의 DB를 빅데이터 DB로 전환했을 때의 구조는 어떻게 될까? 그죠? 그럼 빅데이터 DB로 전환을 하면 태그 기반 본문 검색이 훨씬 유용해지는 거죠. 그죠? 훨씬 유용해집니다. 근데 좀 특이한 건 본문 검색이 있어요. 이건 솔직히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MS 워드 파일이 있으면 그 안에 본문을 검색했다. 그 얘기인 거잖아요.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그 MS 워드의 구조를 알아서 이 회사가 그걸 다 텍스트로 추출해서 뭐 자체적인 알고리즘으로 했어. 그렇게 그러면 뭐 잘한 거겠죠. 근데 파이썬으로 갔다가 파이썬 패키지를 써갖고 MS 워드의 텍스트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command 한 세 줄 치면 끝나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했어. 몰라요. 뭘 어떻게 했는지는. 근데 나는 그런 식으로 나도 지란지교의 어떤 이 솔루션 문서 중앙화의 본문 검색 기능을 파이썬으로 이렇게 구현해 봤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기보다 뛰어날 수는 없겠죠. 나는 혼자고 이쪽은 여러 우수한 개발자들이 개발한 걸 거잖아요. 어떻게 얘보다 뛰어나겠습니까? 근데 시도 자체로 차별화는 된 거라고요. 자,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아, 요게 있네요. 예, 여기는 문서 중앙화에 솔루션이 하나 깔려 있네. CDR이 하나 있네. 이 CDR이 뭐냐면 문서 안에 바이러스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으면 잡는 거예요. 이게 CDR. 이게 제가 알기로 지란지교밖에 없을걸요. 이 제품이. 다른 데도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했다 이거죠. 그래서 document 1 뭐 메인 시스템이 있고 스토리지가 있고 서치 엔진 따로 있고 백업과 스토리지가 있다. 그리고 결제. 이게 이제 전체 구성도네요. 사실은 이게 전체 이렇게 구성할 수 있고 또 하나 외부 접속을 차단할 수도 있고요. 외부 반출도 할 수 있고 이거는 뭐 제목만 조금 바꿔주면은 예를 들어 스마트 워크를 지원하는 뭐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그죠? 뭐 원격 근무. 요즘 원격 근무가 이슈니까. 자, 그래서 이런데 많이 들어갔다 이거죠. 뭐 굉장히 많이 <laughs> 들어갔네요. 그죠? 아무튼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저 이 지란지교의 문서 중앙화 솔루션의 구조에 대해서 잠깐 저 나름대로의 상상이죠. 상상을 잠깐 저도 처음 보니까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특히 보안 쪽에 대기업도 있고 중견기업도 있고 중소기업도 있어요. 중견기업과 중소기업은 그냥 중소기업이라고 치고 여기가 뭐 대기업은 아닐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중소기업은 약간 실무적인 걸 원해요. 대기업은 뭘 원해요? 실무적인 거 필요 없고요. 같이 갈 수 있는 동료, 20년 동안 같이 있을 동료를 원해요. 예, 그게 차이예요. 그래서 대기업에 갈 때는 뭐 이런 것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런 데 갈 때는 여러분들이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그렇게 온 사람이 있었을까? 저는 없었다고 봅니다. 저는 없었다고 보고요. 여기에 프로덕트만 봐도 이 회사가 뭐 먹고 사는지 뭐 솔루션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이메일 APT 대응서부터 뭐 엄청 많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딱 봤을 때 이 컨텐츠 악성 코드 무해화의 솔루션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좀 효과가 크지 않나. 다른 솔루션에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아요. 저 모르겠어요. 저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그게 어딥니까? 그게. 그래서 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고 자기 개발도 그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얘기한 게 그거예요. 가고 싶은 회사를 정해라. 데이터 과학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AI 보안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지. 아까 그 논문 AI 보안 관련 논문이에요. 주제를 보면 왜 랜섬웨어를 딥러닝을 통해서 분석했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특징 엔지니어링, 그러니까 features engineering이 나옵니다. 뭐 그거까지 설명하지 말고요. 그리고 CNN 혹은 RNN이 이렇게 나와요. 거기에. 자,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